음, 고유값을 구하는 문제죠. 음, 요, 요렇게 구하면 되죠. 어, 요거의 고유 벡터인가? 어, 아마 좀 개념이 그 잘 잡혀 있으면은 그냥 고유 벡터이다 하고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어, 요거는 그 요, 요 행렬은 모든 고유값이 일이 되죠. 왜냐하면은 뭐 요렇게 해봐도 되고 어, 이렇게 하면 일이 나오죠. 그쵸? 뭐 요렇게 해봐도 되고 그, 그 고유값을 이제 구, 이거 뭐야? 음. 고유값을 구하는 방법이 이 특성방정식이라는 걸 만들어서 풀면 되잖아요. 그렇죠? A, A 마이너스 람다의 i에 어, 이거의 이제 determinant는 영이다. 요거를 이제 풀면 되는 건데 어, 이게 결국에는 일 마이너스 람다의 영에 일 마이너스 람다의 이제 determinant를 구하면 되는데 요거를 풀면 되죠. 그래서 람다가 일이죠. 고유값이 이제 둘 다 일이 나옵니다. 그렇죠? 고유값이 일인데 어, 어떠한 그 벡터가 A의 고유 벡터인지를 이제 판단하고 싶으면은 뭐만 따지면 되냐면은 A의 V는 람다 V 이거를 만족하는지 따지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A A는 I죠. 그 다음에 이제 V는 이렇게 되고 여기 있는 람다는 지금 일이 되고 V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어떤 어, 단위 행렬 I에다가 V를 이제 곱한 애가 어, 고유값은 일밖에 없으니까 일에다가 V를 곱한 애하고 이제 똑같냐라는 거로 따지는 건데, 이거는 그냥 모든 V에 대해서 다 성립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임의의 벡터가 모두 A의 고유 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A 곱하기 아 V를 정의를 해야지. 뭐 삼, 사, 삼, 사든 뭐든 A 곱하기 V는 일 곱하기 이제 V 요거를 이제 만족하는지 따지면 되는데 이게 이제 true이기 때문에 어, 고유 벡터가 맞죠. 고유 벡터 행렬과 고유값을 구하라. 뭐죠? 아, 에스브이디를 이용하여 어. 이, 삼, 이, 일, 마이너스 오 대칭 행렬이네요. 그쵸? 삼, 마이너스 오, 삼. 어. 자, A가 이미 대칭 행렬이니까 만약에 A가 이제 그 강의 노트에 있는 것처럼 어, positive definite이면은 어, 고유 벡터 행렬이랑 이제 고유값을 어, 에스브이디를 이용해서 그냥 쉽게 구할 수 있죠. SVD 있고 eigenvalue decomposition이니까. 그죠?
그리고 그때 이제 U 매트릭스하고 V 매트릭스가 어, 똑같이 되는 그러한 어, 현상이 있었죠. 그래서 요거를 구해보고 일단 U하고 V를 비교를 해봅니다. 그래갖고 얘하고 얘하고 그냥 똑같으면은 어, 답을 어, V 곱하기 diagonal D 어, V transpose 어, 요렇게 하면 되는 거고 어, 다르면은 뭔가 이제 좀 조치를 취하면 되죠. 음, 비교를 해보니까 자, 첫 번째 column 똑같고요. 어, 두 번째 column은 이제 마이너스가 있어갖고 다르네요. 그쵸? 부호가 좀 반대입니다. 세 번째 column은 똑같죠. 두 번째에 대응, 그러니까 두 번째 column에 대응하는 것만 이제 그 부호가 이제 서로 다르니까 두 번째 고유값이 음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 D를 이렇게 그대로 하는 게 아니고 디원 아, 마이너스 디투 그다음에 디쓰리 어, 이렇게 이제 어, 바꿔주게 되면은 이제 요게 고유벡터 행렬이 되고 대응하는 고유값이 이렇게 돼가지고 어, 얘를 만들 수가 있죠. 여기 풀이라고 좀 쓰겠습니다. 풀이. 나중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positive definite인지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y를 잡아가지고 y transpose 이 행렬 곱하기 y가 이제 음수나 이제 영이 이제 되는 거를 잡으면은 이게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더 이제 쉬운 방법은 얘가 이제 대칭 행렬이죠. 대칭 행렬이기 때문에 어, 요거인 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냥 고유값을 구해갖고 모두 양수인지 아닌지만 체크를 하면 되죠. 일, 이, 이, 삼. 음. 어, 음의 고유값을 가지니까 positive definite이 아닙니다.
Rank를 구해라. Rank 일이죠. 왜냐하면 얘가 이제 그 어, span하는 공간이 똑같겠죠. Row 그 row가 span하는 공간이 그냥 직선이니까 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고 rank를 계산을 해봐도 되죠. 어, 계산을 안 하고 풀면은 저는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아, 뭘, 뭘 하고 있냐. Rank 이렇게 하면 되죠. 대각화 불가능한 행렬의 예를 들어라. 이거는 제가 문제를 잘못 냈어요. 이거를 제가 어, 나중에 거의 끝날 때쯤에 어떤 학생 질문 받고 다시 확인해보고 깨달았는데 그- 제가 그때 수정하기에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냅뒀습니다. 어, 그러니까 팔 번을 풀면은 어, 육 번은 그냥 팔 번에 썼던 예제를 그대로 쓰면 되죠. 요거는 그냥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설령 못 풀었어도 어, 팔 번을 이제 풀었으면은 그냥 아무 페널티가 없는 거죠. 어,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어, 요거는 그 칠 번, 팔 번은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한 예제가 있기 때문에 풀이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 번, 십 번은 세트로 풀게요. 어. 일단은 저 행렬이 있죠. 저 행렬의 고유값을 나오면은 그냥 일, 삼, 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각선에 있는 거 그대로 나와요. 어, 요런 행렬을 그러니까 그 어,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각선에 지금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값이 있지만 대각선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는 애들은 다 영이죠. 어, 요런 행렬을 이제 그 어, 하삼각행렬이라고 부르는데 어, 반대로 이제 여기가 이제 어, 대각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이 영이면은 어, upper triangle, 그러니까 상, 상삼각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아무튼 이러한 삼각행렬 있죠. 이러한 삼각행렬은 대각선에 있는 그 원소들이 그대로 eigenvalue가 돼요.
음, 한번 해봅시다. 일, 뭐 그 이, 이거를 몰라도 여기에 그냥 이렇게 쳐가지고 삼, 이, 오 이렇게 해서 A를 만들고 여기에 그냥 뭐 eigen 어, A 하면은 그냥 일삼오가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보고 그냥 풀면은 풀 수는 있었어요. 아무튼 이게 그 보충학습. 음, 요러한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풀이는 풀이는 그냥 뭐 당연히 이게 고유값이 그대로 나오니까 어, 모든 고유값의 곱은 어떻게 되냐면은 일 곱하기 어, 삼 곱하기 오로 곱과 대각선 원소의 곱이 어, 이렇게 이제 되고 어, 그냥 풀이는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보충학습으로 이제 이러한 특징이 있고 어, 또 다른 보충학습으로 그 요거 모든 고유값의 합이랑 어, 대각선 원소의 합은 그냥 항상 같아요. 그리고 모든 고유값의 곱이랑 어, 대각선 원소의 곱은 항상 같은 건 아닌데 determinant가 같습니다. 어, 모든 대각선 원소의 합을 이제 trace라고 합니다. 음, 요런 성질이 있어요. 어, 이거 말로 쓰니까 좀 애매해서 그냥 어, trace determinant 어, 이렇게 그냥 제목을 어, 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뭐 일, 이, 삼 아니면 사, 오, 육 그냥 아무 매트릭스나 칠, 팔, 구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요런 이제 아무 매트릭스 만들고 어, 음. 요거의 determinant는 이제 영이 되고, 그쵸? 이거하고 음, trace A 이렇게 보면은 trace는 십오죠. 그러니까 그 요 대각선을 이제 다 더한 거, 그쵸? 십오가 되죠. 어, 요거하고 eigenvalue를 이제 모두 구해서 eigen 어, 이렇게 하면 이제 고유값이 나오고 음, 람다, 그쵸? 어, summation 람다 이렇게 하면 이제 모든 고유값의 합이, 합이 되고, 그쵸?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모든 고유값의 곱이 나오겠죠? 요거하고 어, trace의 A하고 얘하고 determinant의 A 이제 요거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어, 얘하고 얘하고 항상 같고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어떻게 내가 잡아도, 이렇게 잡아도 그렇고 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오 어, 이렇게 해도 되고, 그쵸? 그다음에 하여튼 어떻게 잡든지 영 이렇게 하고, 그쵸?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영 이렇게 넣어도 되고 어, 아무튼 이제 이러한 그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두 개 중에 어 뭐를 갖고 와도 어 요 보충학습 일이나 보충학습 이에 대한 내용 중에 이제 하나를 알고 있으면은 얘를 이제 계산 없이 풀 수가 있고, 그렇지 않아도 그냥 어 함수를 써서 풀 수가 있는 문제였죠.